예, 오늘 공천부 부장을
강유남 목사님.
강유남 목사님, 전직 총회장님, 예, 증경 총회장님 강유남 목사님이 공천부 부장이고, 저는 공천부 서기로서 공천부 위원들이 모여서 공천한 결과를 제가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공정부 부장. 네.
총회장 신임 공천된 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총회장 임균만 목사님, 부총회장 황정옥 목사님, 서기 김상웅 목사님, 부서기 이민철 목사님, 회록서기 김재성 목사님, 이재성, 네, 미안합니다. 이재성, 부회록서기 김용준 목사님, 회계 김환창 장로님, 부회계 최영봉 목사님, 총무 양경욱 목사님, 부총무 정기욱 목사 이상입니다.